시작. 아유, 자신있게 잘하네. 오. 또. <clears throat> 잘했어요. 자. <clears throat> 어우, 잘 쓴다. 어려운 건데 착착 나오네. 또. 또. 잘했어. 또 얘도 세어봐요. 얼른, 23.
23.
저 밑에는 뭘까요?
28.
어유, 잘했어요. 걔는 얼마 같아요?
24.
24. 밑에는? 안 돼. 묶음이 두 개잖아. 또.
26.
또. 두 묶음하고.
29.
그렇지. 이제 착착 나오는구나. 얘도 해줘요.
여기도요?
여기 시작. <clears throat> 또, 또, 또.